안녕하세요. 이번에는 pollicis muscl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abductor pollicis longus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extensor pollicis brevis를 먼저 쓸게요. brevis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extensor pollicis longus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묶어서 볼 게 뭐냐면 바로 첫 번째와 두 번째 abductor pollicis longus와 extensor pollicis brevis를 묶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abductor pollicis longus의 그 origin은 한 ulna와 radial bone 사이 한 중간쯤, 자, 요 정도 부착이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어디에 붙어 있냐면 여기에 보시면 metacarpal, first metacarpal base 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extensor pollicis brevis는 어디에 붙어 있냐면, 자, 여기 보시면, 자, radius, 자, distal part radius medial side 쪽으로 이렇게 붙어서 어디에 붙냐면 그 proximal phalanx의 base 부분에 이렇게 딱 붙어요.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extensor pollicis longus는 ulnar side 바깥쪽 이렇게 붙어서 엄지손가락 distal phalanx의 base 쪽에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얘는 약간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나갑니다. 근데 이제 임상적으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abductor pollicis longus와 extensor pollicis brevis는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지나가는데 특히 여기에 보시면 얘네 둘을 묶고 있는 fascia가 있어요. 그래서 이 fascia 밑으로 이 두 근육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이쪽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 De Quervain's tendinitis라고 합니다. De Quervain's tendinitis. 그래서 OSCE에 보면은 treatment one part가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palpation이라던가 아니면 special orthopedic test, 그다음에 뭐 이런 exercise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station이 있는데 거기서 주로 이 De Quervain's tendinitis를 알아낼 수 있는 그 테스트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 테스트가 뭐냐면 바로 Finkelstein test입니다. 그래서 이 Finkelstein test는 abductor pollicis longus와 extensor pollicis brevis에 염증이 생겼을 때 여기 이곳에 통증이 생기게 되는데 그것을 구분해내기 위한 테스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안으로 넣고 그다음에 주먹을 쥔 다음에 그죠? 자, 엄지손가락이 이제 손가락 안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다른 손가락 안쪽에 넣고 주먹을 쥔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ulna 쪽으로 deviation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환자분들이 바로 이 부위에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죠. 자, 이것이 바로 Finkelstein's test입니다. 그래서 이 pollicis muscle 쪽은 요 세 가지 근육에 대해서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insertion 부위가 어떻게 되는지 네, 그 순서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extensor.